저희 강아지는 파티포메고 여섯 살이에요.
네. 여섯 살. 네.
그리고 중성화는 했고, 어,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네, 남자애예요.
남잔가요, 여잔가요? 남자아이.
네.
어, 근데 여, 공주님처럼 생겼어요, 여러분들. 음.
성격이 공주 같아요.
음.
지금 거의 딱 한 달 된 것 같은데, 이제 저도 이사 온 집에 혼자 안 두려고 계속 같이 다니다가 어쩔 수 없이 일을 하면서 혼자 둬야 되는 때가 있잖아요.
음. 네. 그쵸, 그쵸.
잠깐 이제 나갔다 왔는데, 그 이제 대문, 아니 대문, 문에 너무 강아지가 짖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쪽지가 남겨져 있어서.
음. 오늘 제가 좀 손동작을 이용한 어, 트레이닝을 좀 해볼 거예요. 근데 그 손동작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뭐 보호자님 좀 편한 손동작을 만들 거예요. 반려견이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손동작. 그래서 이 손동작을 이용해서 반려견이 보호자가 외출 시에 조금 더 안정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좀 냄새에 맡게 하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선 잘 앉을 거예요. 반려견도 사실은 어, 이 <laughs> 딱딱한 바닥과 부드러운 바닥 그리고 쿠션감이 있는 걸 다 느끼거든요. 반려견이 좋아하는 손신호가 없다라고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감싸고 있으면은 반려견이 냄새를 맡고 더 궁금해 하거든요. 이렇게 감싸고 있으면 사실. 그래서 좀 이런 감싼 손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셔도 좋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손에 대해서 집중을 하면은 그냥 간식을 자연스럽게 아래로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이 손에 대한 긍정적인 경험을 우선 하게 하는 게 좋아요. 간식 잘 먹네요. 근데 보통은 제가 하는 거는 이렇게 구표시를 많이 해요. 네, 구표시를.
아,
뭐 반려견 좋아하는 손동작은 조금 다 달라서.
네.
근데 만약에 만들어진 게 없다면 제가 오늘 만들게요.
네.
이게 편하세요? 아니면은 좀 보호자의 편한 게 또 분리불안 보호자의 편한 걸 하는 게 좋아. 이게 편, 이게, 이걸로?
저는 근데 이거 훈련할 때는 요거를 해서, 네.
그럼 이걸로 할게요. 예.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반려견이 적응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때부터 해야 될 게 바로 일어나기입니다. 일어나기는 어, 이렇게 있다가 반려견이 앉아있는 상태에서 천천히 일어나세요. 일어났다가 다시 앉아주시고 간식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서 반려견에게 어, 나는 이런 상태야 라면서 냄새를 맡게 해줘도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 이런 상태로 손을 유지하면서 보호자가 해야 될 거는 바로 이런 식으로 돌아주는 거예요. 그런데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겁니다.
어.
이런 식으로 행동만 앉은 상태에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오케이. 그리고서 다시 앉아주고 간식 주고. 자, 여기서 신기한 거, 이걸 하고 나서 분리를 하잖아요. 너무 깔끔해요. 자, 볼게요. 앉아. 오케이. 이때 어느 정도 적응하면 손은 끝까지 보여주고. 너무 깔끔하지 않아요? 야외인데? 지금 보세요. 너무 깔끔하지 않아요? <laughs>
어, 너무 신기해.
아, 아. 보호자님 꼭 지켜주셔야 될 게, 음, 여러분들한테도 주의점, 제가 이거는 말 안 했는데, 분리불안 교육은 오 분 이상 하지 마세요.
어,
반려견에게 스트레스로 다가오는 순간 그 훈련은 훈련이 아닌 분리불안을 더 심하게 만드는 트레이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무시하세요, 그 낑낑은. 보호자가 반려견에게 어, 좀 나는 얘를 강력히 리드할 수 없어 라고 생각을 하면요, 눈을 보지 않는 게 좋아요. 눈을 보면요, 폐를 읽히는 거고요.
아, 어,
그 폐란 어, 너무 귀여워 이런 마음이 훈련해서 들면 반려견은 그걸 알아요. 그래서 더 낑낑거리고 더 관심을 자기한테 어, 좀 끌려고 하기 위해서 모든 행동을 합니다. 네, 일어나시고요. 네, 돌아줄게요. 천천히 앞에 집중시키고. 그렇죠. 오, 됐어. 아, 앉아, 앉아하고. 그, 그래도 제일 베스트였어요. 오케이, 주세요.
오,
좋아, 됐어. 자, 이걸 하고 이제 분리를 해볼 거예요. 저기 끝까지 한번 가보시는 겁니다. 손하고.
네.
네.
돌지 않고요?
네, 돌지 않고 이제 분리. 뒤로 가시면 돼요. 네. 눈에서 보이는 분리는 훨씬 쉬울 거예요. 그렇게 한 바퀴 돌았으면. 가셔도 돼요. 자신감 차는 만큼. 지금 거기까지 가고 올게요. 올게요. 근데 어때요, 보호자님?
아,
한 번도, 아, 앉아줄게요. 단 한 번도 어, 이렇게 걸음 분리를 안, 한, 안 했는데도 돌고서 분리하니까 훨씬 더 쉽죠?
네. 솔직히 강아지 훈련 시킨다고 하면은 저는 혼자 키우다 보니까 비용적인 부분은 항상 먼저 생각하거든요.
네.
이런 훈련이 얼마나 좋고 이런 거보다.
그쵸.
근데 어, 비용이 얼마가 됐든 그래도 한번 받아보고 싶을 만큼 너무 좋았어요.
아, 비용이 얼마나 됐든요?
네.
오, 이거는 훈련사로서는 정말, 어, 큰, 정말, 칭찬이죠.
칭찬.
예, 예.
네.
분리불안 훈련은 언제 하는 거냐? 내가 여유가 있을 때 하는 겁니다. 안 나갔을 때, 주말에 쉬는 날. 어, 처음에는 현관이랑 가장 먼 곳부터, 거실에서부터 분리하다가 나중엔 현관 앞에서 이렇게 분리하고 빙빙 한, 한 바퀴 도는 분리하고 그 다음에 현관 밖 나가고, 이것부터 하셔야 됩니다.
아, 어, 네.
그리고 유튜브 영상에 현관 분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것도 추가적으로 보시고서 트레이닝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너무 완벽해요.
네.
독티처TV 구독하셨나요?
아, 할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또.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훈련에 관한 질문을 낼 겁니다.
네.
자신 있으신가요?
아니요.
아, 자신 있으셔야죠.
<laughs>
자, 분리불안 훈련을 오늘 배우셨습니다.
네.
오늘 분리불안 훈련은요, 오엑스로 낼게요.
네. 네.
오늘 배운 분리불안 훈련은 내가 직장을 나갈 때 하는 것이다. 오엑스.
그
정답! <laughs> 한번 뽑아보세요, 보호자님. 어, 루이. 루이야, 좋은 거 가져가. 어.
보라색 뽑을까?
보라색? 배변봉투 세트! 가장 그거 배변봉투 세트입니다. 와, 제일 필요한 걸 뽑았네, 그래도.
자기가 뽑았어요.
예, 예, 제일 필요한 걸 뽑았으니까 다음에도 또 정말 참여해주시면은 더 좋은 또 상품으로 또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인사드려야지.
야, 루이야.
안녕.
에휴. 너무 귀엽다, 근데. 아유, 귀여워.